지금 내려서 보호소 가고 있어요. 이리로 쭉 직진하면 된다 그래서 사실 택시 타고 왔는데 중간에 내렸어요. 좀 차가 들어갔다 나오기 힘들 것 같아서. 그리고 이제 다음부터는 버스 타고 와야 되니까 길 조금이라도 좀 알려고 걸어서 가고 있어요. 지금 저기에 보호센터 아까 1km였는데 지금은 900m라고 나와 있어요. 완전 시골길이라서 걱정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계속 표지판을 보여줘요. 여기 전봇대도 저기 돼 있고 찾아가기가 엄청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버스만 좀 자주 있으면 좋겠다. 또 표지판이에요. 엄청 친절하다. 이런 길 가면 길이 맞게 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. 되게 무섭고. 근데 표지판이 진짜 되게 잘 돼 있어요. 생각보다 엄청 무섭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제 눈에는 저 앞에 있는 전봇대 있죠. 저기에 이제 이쪽으로 꺾어서 가라고, 이쪽으로 꺾어서 가라고 안내가 되어 있어요. 저기가 보호소인가 봐요. 길이 되게 고즈넉해서 진짜 좀 스트레스 풀러 산책 겸 소풍 겸 이렇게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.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어머나, 아이고 아픈가 보다. 아, 저기도 있었구나. 아이고, 들어가도 괜찮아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삐. 아이고 이삐.